어? 오빠 뭐 봐? 우와, 오빠 드래곤볼 진짜 재밌다.
재밌지?
아, 오빠 근데 만약에 사람들이 손오공을 도와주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됐을까?
어.
이야기가 바뀌었을까?
어, 그랬겠지? 왜냐면 지금도 친구들이 도와줘서 이렇게라도 평화로 지킬 수 있었던 건데.
내가 만약에 도와줬더라면은 막 에네르기파도 막 이렇게 날려줬을 거야. 이렇게 와! 이렇게 날려주고 원기옥도 이렇게 모아가지고 퐁! 이렇게 쏴줬을 텐데. <laughs> 응.
진짜 도와주고 싶어? 방법이 있긴 한데.
뭔데?
내 친구 중에 게임 전문가가 있어. 만나볼래?
진짜? 가자!
그 친구가 말이야, 진짜 대단한 친구.
어. 진짜?
얘는 드래곤볼에 대해서 모르는 게 없어.
헉, 우와, 너 신기하다.
나는 작가인 줄 알았다니까.
드래곤볼 제노버스 투 해볼까요?
우와, 신난다, 재밌겠다. 이거 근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일단은 게임 스타트,
네.
스타트, 스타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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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 다음에 캐릭터 신규 작성을 해야지.
어, 어디다가 써? 신규 작성, 오케이. 음, 이거 외모도 고를 수 있네? 나랑 똑같이 생긴 걸로 해야지. 머리 스타일 단발. 눈 형태는 내가 약간 동그랗고 큰 눈이니까 음, 딱이다, 딱이다.
오. 음.
그리고 눈동자. 아, 눈동자 형태도
눈동자 뭐야?
어우, 어, 전거 좀 무서웠어.
있어?
어.
오. 어. 아, 코는 약간 오똑하고, 오똑한데 약간 복고 스타일이야.
코. 코는 오똑한데
음. 자, 이 정도면 됐다. 닮았죠?
닮았는데?
오, 닮았어, 닮았어.
네.
이름, 이름도 적어야
이름!
이름, 이름, 어, 이름까지.
돼.
이름은 나는 엠에스지로 할 거야.
<laughs> 뭐라고?
내 거 그 맹승지가 엠에스지잖아.
맹승지.
우리 생활에 꼭 필요하지. 됐다!
この俺が未来を変えてみせる。
復讐の続きを始めましょうか。
元気でな、トランクス。貴様の片付け方が分かったぜ。
憧れた時は過ぎ、あの仲間たちと一緒に戦う時が来た。自分自身の力で、そして世界中の仲間と。これは君たちが救うドラゴンボールの物語。